정부가 청소년들에 대한 코로나19 예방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의료진이 학교에 직접 방문해 접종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경기교총이 청소년 대상 접종 계획을 중단하고 원점에서 전면 재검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육부가 지난 2일부터 8일까지 일주일간 취합한 전국 유치원과 초중고교 학생 확진자 수는 4,946명. 이는 하루 평균 706.6명으로 코로나19 사태가 시작된 이후 역대 최고 수치입니다. 이에 반해 청소년들의 백신 접종률은 여전히 한 자릿수. 이에 정부는 의료진을 직접 학교로 보내 청소년들의 백신 접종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청소년층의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을 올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같은 정부의 방침에 경기교총은 학교 방문 백신 접종 계획을 중단하고 원점에서 전면 재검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청소년 백신 패스와 학교 접종 수요 확인 등 압박 행정을 통해 접종률을 높이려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주장입니다. 경기교총은 청소년 백신 접종률이 낮은 것은 백신 접종 장소의 접근성이나 편리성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백신 안전성과 국가 책임에 대해 학부모와 학생들로부터 신뢰를 얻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학교에 방문을 해서 백신 접종을 강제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학교는 엄밀하게 교육기관이잖아요. 그곳에 의료진들이 대거 들어와서 아이들 백신 접종을 하게 되면 일단은 부모님이 옆에 안 계시고 그럼 아이들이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특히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에.
학교 접종을 강제하기에 앞서 안전하게 진행할 보건 인력과 백신 부작용에 대한 대응책이 마련돼 있는지에 대한 검토가 우선돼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학교 방문 백신 접종에 대해 접종 강요라는 반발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질병관리청은 최소한의 방역 조치라며 기존 계획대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질병관리청이 15일부터 학교로 찾아가는 백신 접종을 강행하겠다고 밝히면서 학부모 측의 반발도 확산되는 상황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